일곱 색깔 무지개 같은가요? 요즘 아주 색감이 짱이랍니다. 화사함을 듬뿍 그려낸 레인보우 라일락 금이랍니다. 라일락 금은 이렇게 아주 붉은 기운이 돌아야 멋지죠. 뭐 금다육이 금다육이 그래서 노란 기운을 뭐 금다육이라고 그러는데, 라일락 금은 이렇게 불이 나야 예쁘답니다. 완전 시뻘건 싼 얼굴이 예쁘답니다. 요즘 추위에 한바탕 노란한 모습이랍니다. 너무나 화사하죠. 깔맞춤이 예쁘거든요. 라일락 금의 화사함은 좀 일조량이 좀 풍부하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면은 찬바람에 싸대기를 맞으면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요즘에 아주 최고 절정인 것 같아요. 아주 찬바람이 들었을 때 이른 봄에 이렇게 맛깔스러운 색감을 내주는 아이가 레인보우랍니다. 라일락 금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모습입니다. 오늘은 라일락이요. <laughs> 대표적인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아주 대표적인 아이죠. 아주 분홍 색감이 예쁘고 또 잎장에 변이가 와서 라일락 금은 화사함이 예쁘답니다. 근데 저는 요 라일락 중에서 또 잎장에 독특하게 생긴 아이가 있거든요. 잎장이 좀 동그스한 얼굴에 아주 라인이 멋지게 든, 옛날에는 유엔의 진주 해가지고 많이들 유통이 됐었는데 오늘 보니까 저에게 한 두 녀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일락 종류 중에서 레인보우, 그 다음에 유엔의 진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에케베리아 라일락이랍니다. 라일락은 이렇게 색감이 예쁘죠? 색감이 예쁜데다가 겨울철에는 이렇게 백분을 바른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잎장 뒤에 잎면에 이렇게 하얀 뽀사시한 백분을 바르고 있어서 아주 수수한 멋이 있는 아이가 요 라일락이거든요. 뭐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대표적인 국민 다육이죠. 요 라일락이 잎장이 아주 화사하게 붉은 색감으로 변이가 된 아이가 레인보우랍니다. 요 아이가 레인보우거든요. 잎장은 똑같죠, 그죠? 근데 화사함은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 요 아이가 라일락 금 레인보우랍니다. 이렇게 잎장에 변이가 온 아이가 레일락, 라일락 금이고요. 요 라일락하고 거의 뭐 똑같은 얼굴이지만 또 잎장이 독특한 아이가 있거든요. 요 라일락보다는 좀 잎장이 좀 진해요. 아주 분홍빛이 화사함을 더해준 아이가 이렇게 뉴엔의 진주랍니다. 이 뉴엔의 진주는 라일락하고 틀리게 이렇게 잎장이 좀 동그랗거든요. 잎장이 동그란 데다가 잎끝 라인에 붉은 라인을 가지고 있는 듯해서 조금 모양이 틀리죠. 이렇게 라일락하고 뉴엔의 진주하고는 잎장이 이렇게 조금 다르답니다. 옛날에, 예전에는 요 뉴엔의 진주도 엄청 많이 유통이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보기가 좀 힘들죠. 귀한 아이가 되어 버렸어요. 저도 우연히 이 아이가 하나 딸랑 묵은둥이로 이렇게 <laughs> 나폴거림이 하나 아이가 있어서 어휴, 연속 귀하게 몇, 몇 잎장 안 남은 아이지만 이렇게 잎장을 떼서 잎꽂이를 해봐야 되겠답니다. 라일락 종류들은 잎이 이렇게 엄청 잘 떨어지거든요. 잎이 엄청 잘 떨어져서 잎꽂이가 엄청 잘 된답니다. 이렇게 아랫 잎장에서부터 띄시면 돼요. 라일락 종류들은 이렇게 잎장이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뉴엔의 진주는 잎장이 이렇게 동그랗고 요 라인이 아주 진하고 분홍색 색감이 라일락보다는 훨씬 진하답니다. 이 아이가 라일락이잖아요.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라일락도 이렇게 잎장이 아주 잘 떨어지거든요. 잘 떨어져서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 중 하나이랍니다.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되기 때문에 군생으로 잎꽂이에서 키우시면 예쁘거든요. 이렇게 잎장을 띄어서 잎꽂이를 해 주셔도 잘 된답니다. 이 아이가 라일락 금이죠. 레인보우요. 레인보우의 잎장이 이렇게 잘 떨어지는데 이 레인보우 잎장을 떼어서 잎꽂이를 하면 레인보우가 올라올까요? 이렇게 화사한 잎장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얼, 얼굴이 이렇게 분홍색의 화사한 잎장을 가져서 이 아이들을 잎꽂이 해보면은 이렇게 화사한 얼굴로 짠하고 올라와 주면 좋은데, 원래 조상의 모습으로 회귀해 버려서 라일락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말짱 도루묵이랍니다. 요 화사한 잎을 잎꽂이에도 도로, 도로하면 타불이 되거든요. 라일락이 올라와요. 거의 다. 열 개에 하나이도 안 올라와요, 거의. 그래서 라일락 금을 잎꽂이 해도 레인보우를 잎꽂이 해도 라일락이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요 라일락 금 레인보우의 성질을, 요 화사한 얼굴의 성질을 그대로 얻으시려면 천상 적심을 해서, 이렇게 적심을 해서 자구를 번식시켜야 레인보우를 얻을 수 있답니다. 라일락 금을 잎꽂이 하나이거든요.
이렇게 금 잎장을 떼서, 레인보우 잎장을 떼서 잎꽂이를 했는데 보시면 다 라일락이잖아요. 그죠? 말짱 도루묵이랍니다. 근데 그 와중에 요 아이 딸랑 하나, 거의 거의 뭐 한 삼사십 개 중에서 하나에 이렇게 딸랑 올라왔어요. 그래서 라일락을 잎꽂이 해도, 라일락금 레인보우를 잎꽂이 해도 레인보우가 올라오기는 거의 희박하고 라일락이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잎꽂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라일락이요. 잎꽂이 하시면 이렇게 군생으로 멋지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라일락을 잎꽂이해서 요 군생으로 키우면 합식으로 심으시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잎꽂이해서 어렸을 때 합식을 해보는 것도 다육이 키우는 재미랍니다. 굉장히 합식하기에 편해요. 잎꽂이를 하시면. 맨날 다육이 많이 합식하는 모습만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머슴이 한번 과감하게 합식을 한번 해볼게요. 라일락 잎꽂이 하면 이렇게 예쁘게 잘 올라오거든요. 잎꽂이에서 올린 어린아이들이 훨씬 이렇게 탱탱하고 보기는 좋아요. 그죠? 이렇게 라일락을 잎꽂이에서 심으면 이렇게 신엽들은 아주 샤방샤방 하잖아요. 구엽은 좀 색깔이 바란 듯해도 이렇게 새롭게 올라오는 잎은 엄청 예쁘답니다. 이렇게 잎꽂이 하셔가지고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합식하기가 엄청 편하거든요. 오히려 적심해서 뭐 얼굴 큰 아이 키우는 것도 다육이 키우는 재미지만, 이렇게 쬐만한 아이 만드셔가지고 하나분 합식으로 채우는 것도 또 다른 재미거든요. 그래서 잎꽂이 잘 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죠? 러블리 로즈 뭐 요런 아이들도 잎꽂이 하셔가지고 개수를 한 뭐 한 삼사십 개만 만들어도 한 중품 정도의 화분에 가득 채울 수 있거든요.
이 아이는 군생으로 엄청 잘 올라왔죠, 그죠? 얼굴이 하나짜리도 아니고 아주 그냥 다글다글하게. 요런 아이들은 뭐 독단적으로 하나의 그냥 딸랑 따로 키워도 예쁘지만은 합식으로 키워도 엄청 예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요 잎꽂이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아주 멋지게 잘 올려준답니다. 확실히 머슴손이 마님 손만큼은 못하죠, 그죠? 마님 손이 굉장히 잽세거든요. 잽세고 요 다육이들을 얼굴에 맞춰서 화분을 아주 적절히 잘 선택하시거든요. 다육이 머슴이야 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로 넘는다고 대충 그냥 때려 박는 거죠. 그래도 요 어린아이들은 괜찮은 게, 큰 아이들은 화분에 얼굴도 맞추고 입장도 좀 마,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린아이들은 그냥 때려 박아도 자라면서 자기 스스로 예쁘게 자세를 잡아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요 잎꽂이를 해서 얻은 아이들은 완전 thank you랍니다. 굉장히 심으면 녀석들 지들끼리 알아서 잘 자라준답니다. 이제 이렇게 틈없이 조금 약간 여유를 주고 때려 박아 봤어요. 때려 박아 놓았는데, 음, 그래도 꽃인데 이 아이가 안 들어가면 좀 서운하겠죠? 유일하게 올라온 레인보우랍니다. 그냥 다 빽빽히 박아 놓을까요? 이렇게 이, 잎꽂이에서 얻은 아이들은 굉장히 조밀하고 예쁘거든요. 예뻐서 지금은 굉장히 어설프죠, 그죠? 굉장히 어설픈데 이제 자리 잡으면 굉장하거든요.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이 굉장히 어리고 촘촘하잖아요. 잎장들도 촘촘하고 이렇게 새롭게 올라오는 얼굴들은 샤방샤방하답니다. 거의 뭐 요런 아이들은 진짜 유엔의 진지 모양으로 색감이 독특하잖아요. 이렇게 잎꽂이에서 얻은 아이들은 합식하기가 아주 편하거든요. 이렇게 합식도 얼굴도 짱이랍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은 굉장히 어설퍼 보이지만 자리가 잡히는 봄에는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렇게 한번 라일락이나 라일락 금이 잎꽂이가 잘 돼요. 잎이 잘 떨어져서. 그래서 이렇게 멋진 합식에 한번 도전해 보셔요. 라일락 금 잎꽂이는 도로하면 탑을 도로 라일락이랍니다. 에케베리아 종류야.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이렇게 라일락, 그 다음에 뭐 러블리 로즈 같은 아이들은 잎쟁이 잘 떨어져요. 그래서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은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만들어서 합식을 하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근데 합식을 해도 뭐 개체수를 한두 개 심는 게 아니라 한 삼, 사십 개씩 심으려면 부담이 되잖아요. 이렇게 부담이 되시니까 잎꽂이를 좀 하셔가지고 이렇게 멋진 자태로 가꾸시는 것도 또 하나의 다육이 키우는 재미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라일락금, 러블리 로즈 이런 아이들은 엄청 잎꽂이가 잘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라일락금 레인보우랍니다. 요 레인보우의 잎장을 떼어서 잎꽂이를 하면 이렇게 말짱 도루묵이랍니다. 레인보우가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라일락이 올라오거든요. 라일락을 잎꽂이에서 얻은 아이들을 이렇게 한번 합식을 해 보았답니다. 이렇게 잎꽂이에서 얻은 아이들을 합식을 하면 얼굴이 짱이거든요. 합식하기도 쉽고요. 하나분 가득 채우는 기쁨이 있어서 잎꽂이를 한번 해서 이렇게 개수를 좀 증식을 해서 합식을 하는 것도 다육이 키우는 또 다른 재미가 있답니다. 이렇게 한번 합식하면 굉장히 멋지거든요. 특히 라일락은 색감이 예뻐서 짱이랍니다. 이 아이가 원래 라일락 금이었던 건데 이렇게 묵둥이가 되니까 금의 빛깔이 전수 날아가 버리고 없어요. 아, 이렇게 라일락 금 레인보우가 묵둥이가 되면 요 환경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좀 찬바람에 싸대기를 맞아서 좀 화사해야 되는데 이 아이는 일조량이 너무 많았는지 그냥 평범한 라일락이 돼버렸답니다. 이렇게 되면 좀 아쉬움이 좀 크죠. 금에서 강등된 거랍니다. <laughs> 이 아이가 라일락이고요. 이렇게 라일락들이 목대가 길게 올라와서 그냥 합식을 해놨는데 이제 자리가 잡히면 좀 예뻐지겠죠.
라일락 중에서 아주 멋진 색감을 가지고 있는 뉴애네 진주요. 이 뉴애네 진주가 좀 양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저도 가지고 있는 게 없더라고요. 잎꽂이를 해서 늘리려면은 <laughs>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 하여튼 라일락 종류 중에서 색감이 예쁜 뉴애네 진주 라일락, 이 아이가 웨스트레인보우 멋쟁이 레인보우랍니다.